또 뭔가 할 준비했다.
아니거든.
이렇게 찍으면 내가 그 독도깨비 같이 나오잖아. 독두꺼비. 어떻게 찍어도 그렇게 나오네.
곧. 너 깜짝 놀랄걸?
어?
왜 주는지는 아니?
보면 알겠지.
보면 알겠지?
응? 1600일.
기껏 저 편지 쓰고 챙기는 늦을 나한테 아직 집이야? 여기 들어와.
<laughs> 내가 10분 뒤에 도착한다고 전화까지 했는데 그러면 보통 5분 전에 내려와 있는 게 정상이지. 꼭 내가 내려가 도착해가지고 도착해서 전화하면 알겠어 내려갈게. 그거를 지금 벌써 몇 년째 그러고 있는데 1598일 동안 1598일 동안 계속 그래서 1598일 동안 한두 번도 아니고 1598번을 그랬다고.
대충 읽니? <laughs> 뭘 그렇게 놀래?
왜 땡겨?
내 맴.
아, 니 때문에 까먹었어. 어디까지 갔니?
<gasps> 그게 집중해서 안 읽는다는 뜻이야.
아, 이거 <laughs> 때문에 그렇다고. 다 읽었다.
그래.
내용은 살 빼라는 거였어요.
내놔. 야, 그럼 안 되지. 내놔.
싫어.
어이없네.
뭐 뭐야?
너도 줘.
오라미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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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미씨. 나 안 보여 화면이.
보지 마. 우와, 얼음이 곰돌이야. 짠. 커피 냄새가 나.
사진이 아니네.
어. 결과물은? <laughs> 잘 나왔는데?
잘생긴 거야.
뭐라고?
<laughs>
마라탕을 먹으러 왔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훠궈스토리예요.
진짜 오랜만에 먹어.
응. 흰 모기에 빠졌어. 너무 맛있더라고. 질겅질겅. 이 맛이 꼭 있다. 매워. 너도 먹어. 짜라란.
응. 색깔 국물. 응.
조금만.
다 먹냐? 다 먹냐?
아껴 먹는 중인데.
어. 안 먹으면 내가 남으면 내가 먹게 아니면 다 줘, 다 먹어.
맛있잖아.
나 하나만 먹어보자.
난 떡국 난 좋아해.
남아.
없어.
남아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 남는다.
엄마가 갔으면 됐던데 오래 있으자고.
아빠 때문이란 거야? 설마? 현미밥이잖아.
근데
안 먹어.
얼마나 편해야.
오늘 배 엄청 잘 쳤는데.
어디로 갈 거냐면은 인천을 갈 거야. 왜?
인천.
인천을 갈 건데 송도랑 인천대공원을 갈 거야. 오. 간식 창고 여러분.
이게 왜 있어? 이게 왜 있냐고. 이게 왜 있냐니까? 아니 이게 왜 있어?
이게 뭐야?
야, 에어팟 프로.
이게 뭐야?
이게 왜 있어?
싫어?
싫은 게 아니라 왜 있냐고. 뭐야? 왜 있냐고.
니 쓰라고.
왜? 헐. 뭐야? 야! 아.
오. 오. <laughs>
아, 뭐야 이게?
오. 좋으면서 짜증난다.
야.
고마워. 헐. 충격. 함 꽂고 함 흔들어 제껴줘야지.
오.
나도 이제 에어팟 있다. 나도 이제 이거 있다. 이제 noise canceling 이따 켜면은 송도의 음악과 우리만 남겨지길 <laughs> 해줘야지.
커널형인데 안 불편해?
그래도 소리가, 오, 벌써 소리가 안 들려.
<laughs>
어? 그냥 이 커널이라서 <laughs> 소리가 안 들려.
그냥 커널이라서 기분도 있는데 거기서 기능도 더해주니까.
헐.
흔들어 제낀 다음에 딱 흔들어 제껴봐.
잘 쓸. 우와. 물이 반짝반짝거려. 짜란. 와, 여기 진짜 너무 예쁜데? 아, 시원하다.
뚱?
아니.
이거 그냥 영화인데 영화?
<laughs> 띠용.
와, 대박이다 이거. 와. 소름 돋았어. 오, 뭐야. <laughs> 오. 와, 대박인데 이거?
소리가 안 들려. 노래 소리는
가까이 가서 해야지.
무서워.
<laughs>
안 오잖아, 바보야.
쭉 뻗어 손을.
무서워.
<laughs>
안 오잖아. 나 혼자 바보 된 거 같잖아.
저 앞에 가서 해봐. 위로 올려야지 손을. 왜 안 오지?
에이, 재미없다. 저기 진짜 많아, 저.
그러니까 동물원인 줄.
와. 다 한 곳을 바라보고 있어. 나랑 눈높이가 같은 재호.
노래 한참이구만 내가. 아직도 기대 중. 아이고 이래. 에이 풋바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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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휴. 우와. 짠. 짠. 와, 달에 불빛이 들어와서 예쁘다. 짠, 저녁 먹고.
문보트 문보트
문보트 없네.
문보트
<laughs> 조지호가 다 가렸어요.
문보트.
<laughs> 가자. 야경이 너무 예쁘네, 송도. 여기 봐, 내 뒤에서 거의 뭐 폭죽놀이 하는 것처럼 예쁘게 나오지.
오.
재밌다. 짠, 야경이 진짜 진짜 예쁩니다. 이야, 쩔어. 짜란. 하트들이 동동, 달들이 동동. 짜란. 맞아. 그러게. 와, 예쁘다. 근데 요 위에서 보니까.
좋네요.
응. 송도 짱. 짱. <laughs>
이거 봐봐, 이런.
아하.